청와대 본관 앞 야외 광장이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 인파로 둘러싸인 가운데 흥겨운 노랫소리에 맞춰 춤을 추는 이들은 다름 아닌 외국인. 케이팝에 맞춰 그동안 갈고 닦은 안무를 선보였습니다.
국민 품으로 돌아온 청와대, 이제는 전 세계 국민이 함께하는 문화교류장으로 탈바꿈했습니다.
남녀노소 할 것 없이 관람객들은 모두 공연에 흠뻑 빠졌습니다. 가수의 안무를 따라추는 커버 댄스에 익숙한 젊은 세대에겐 마냥 즐거운 풍경입니다. 청와대를 처음 방문한 노신사에겐 모든 것이 낯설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
외국인 분들이 저렇게 춤을 추신다는 게 일단 신기하고 저렇게 춤을 잘 추셔가지고 재밌었어요, 저는.
앞으로도 저희 케이팝이 어, 다른 세계, 전 세계에 더 알려졌으면 좋겠어요.
예, 국민 모두가 청와대가 어, 이렇구나 하는 것을 알 때에 참 개방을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관람하고 하는 걸 보니까 에, 세계가 하나라는 느낌, 그리고 학생들이 어? 생동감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
오늘 공연을 선보인 댄스팀은 서로 각기 다른 열두 개 나라에서 모였습니다. 국적은 다르지만 모두 한국의 문화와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입니다. 공연을 마친 뒤에는 청와대를 둘러보며 한국의 정취를 즐겼습니다.
In college, a friend of mine uh, back in like two thousand nine, two thousand ten, uh, showed me some dances and wanted me to do them with her. And from there, I was hooked. It was so fun. Uh, it was really an enjoyable experience to share together. Um, and ever since then, I've been working hard to learn dances every year.
사 대 윤보선 대통령 때 지금의 이름으로 개칭돼 지금껏 열아홉 명의 대통령이 거쳐간 청와대. 국민에게 개방된 지 여섯 달 만에 이백만 명이 넘는 관람객이 다녀갔습니다. 이제는 국민의 품에서 세계인의 품까지 지평을 넓혔습니다.
I love K-pop. I love Korea.
케이티비 김경호입니다.